네, 안녕하십니까. 청년pd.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 시청자분께서 메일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제목이 이제 남자친구의 여사친이 신경 쓰여요. 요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봤더니 되게 길게 보내주셨는데 제가 짧게 요약을 한번 해봤거든요. 이제 스물여섯 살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자분께서는 이제 이 년째 연애 중이시, 연애 중이시고 뭐 성격이나 취향, 음식 등 다양하게 맞는 부분이 많으며 실제로도 이제 싸운 적이 별로 없다고 하거든요. 이제 세 살 연상 이제 남자분을 만나고 계신데 한 사귄 지 일 년쯤 되었을 때, 어, 남자친구분이 여사친과 몰래 이제 술을 먹다가 걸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도 괘씸한데 이번을 계기로 이제 조사를 해봤더니 한두 번이 아닌 거죠. 여러 번 마셨더라고요. 그 여사친분과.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배신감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헤어지자고 했었는데 이제 남자친구분께서 이제 싹싹 빈 거죠. 앞으로 잘하겠다. 한 번만 넘어가 달라 해서 이제 넘어가 준 상태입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는 이제 뭐 누구나 있을 수 있는 일이고 남자친구가 이제 잘못했으니까 이제 싹싹 빌어야 되는 당연한 상황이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문제였어요. 자, 이제 여자친구분께서 이제 그 일 때문인지 자꾸 의심하게 되고 뒤통수를 칠까봐 걱정을 하게 되고 이제 의심병이 도지기 시작한 거죠. 이때부터가 문제인데 이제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여사친이랑 카톡을 하든 뭘 하든 이제 믿어서 신경 쓰지 않았는데 자꾸 신경이 쓰이는 거죠. 이제 그때부터는. 그래서 이제는 여사친들이 속해 있는 단톡방조차 싫어지는 약간 그 지경까지 왔다고 하십니다. 지금 모든 게 다 싫은 거죠. 이제. 그래서 지금 단톡방을 봤더니 서른 명 정도가 있는 방인데 그 방 안에서 뭐 여자 남자 반반 정도가 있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조사를 해봤더니 여자 두 명만 개인적으로 이제 친추가 되어 있었다.
그래서 조금 이상하잖아요. 그 여자 두 명만 친추가 돼 있는 게. 그래서 이제 물어봤더니 뭐 게임 링크 관련해서 주고받을 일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추가한 거라고 남자친구분께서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자친구분 입장에서는 그것도 믿기지 않죠. 하필 또 여자 두 명이다 보니까 남자도 아니고. 그 이제 거기 단톡방이 약간 게임 관련된 단톡방인가 봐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게임하는 이제 디코방도 있고 게임 관련해서 톡도 많이 주고받았던 거를 이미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평소에는 그런 카톡들을 자주 자주 공유를 하고 그랬는데 최근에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데이트할 때 보니까 카톡방을 자꾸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분께서. 그래서 지금 대화 내용 자체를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대충 요약을 하자면 요렇습니다. 대충 요약을 하자면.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이렇게 메일이 왔더라고요. 아, 일단 제가 상황 파악을 조금 해봤더니 일단 남자친구분께서 여사친과 몰래 일 대일로 술을 먹은 부분은 누가 봐도 잘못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남자라는 동물의 특성상 관심이 일도 없는 여성과 술을 먹으며 시간을 보낸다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고 굳이 일 대일로 먹어야 된다면 제가 여자친구한테 물어봤더니 피치 못할 사정으로 굳이 일 대일로 먹어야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봤더니 여자친구의 일단 허락을 받고 삼십 분마다 카톡이 가능한 상태에서 녹음기를 켜고 최대 한 시간 정도 허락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나가지 말라는 거죠, 그냥. 그리고 누가 좋아하겠어요, 여자랑 일 대일로 술을 먹겠다는데. 반대로 이제 남자분도 여자친구분이 모르는 남자와 일 대일로 술을 먹는다고 하면 당연히 싫어하지 않을까요? 이제 누구나 다 싫어하는 상황을 몰래, 여사친과 몰래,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이렇게 마셨다는 건 몇 번이나 마셨다는 거는 많이 잘못된 부분입니다. 어, 어, 본인도 본능적으로 그걸 아는 거죠. 여사친과 술을 먹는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몰래 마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 그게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이제 그 일이 이제 발생을 했잖아요. 발생을 했고 이제 싹싹 빌어서 헤어지는 것만큼은 여자친구분께서 생각을 해보겠다. 일단은 넘어간 상태인데 그 이후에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자친구가 일단 본인이 남자친구분께서 잘못을 했고 그걸로 인해서 여자친구가 현재 여사친의 존재를 불안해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남자친구분께서 몇 개월 동안은 여사친을 만나지 말던가 뭐 이렇게 액션을 보여줘야 됩니다. 지금 싹싹 빌어놓고 하는 행동은 그전과 똑같다. 그럼 누가 불안해하지 않겠어요? 당연히 불안하죠. 어, 여자친구가 이렇게까지 불안해하는데 본인은 게임 때문에 계속 만나는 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일단은 게임이고 뭐고 나한테 가장 소중한 여자친구의 불안함을 없애는 게 첫 번째 과제 아닌가요? 여자친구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느껴집니다. 저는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그 게임 모임이 저는 그렇게까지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왜냐면 이제 단순히 여자친구가 단순히 그 모임 자체를 불안해한다고 하면은 조금 뭐 논쟁의 여지가 있겠지만 일단 남자친구분께서 실수를 했고 그걸로 인해서 불안해하는데 굳이 이제 카톡방도 나가고 이러면서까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저는 조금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연애든 친구 관계든 모든 관계에서 서로 간에 이제 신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신뢰가 한번 깨지면 진짜 다시 되돌리기가 힘들어요. 제가 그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제가 살아온 결과 한번 깨지면 다시 백 퍼센트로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근데 그 신뢰를 남자친구분께서 깨뜨렸죠. 음, 그 현재 여자친구분의 불안한 마음을 다시 신뢰로 돌이킬 수 있도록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긴 해요.
그렇게 해도 신뢰가 돌아올까 말까인데 지금 그렇게 카톡방 나가면서까지 숨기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가 음, 좀 겪어봤는데 한번 그렇게 배신당한 사람은 진짜 생각이 생각에 꼬리를 물고 계속 수많은 상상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여자친구분도 언젠간 지칠 거거든요. 그러면 그 동호회, 동호회라고 해야 되나? 그 게임하는 그 모임 때문에 정말 소중한 사람 한 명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그 삼십 명 있는 그 단톡방이 되게 중요해 보이고 뭐 그럴 수 있다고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제 본인만을 사랑해주는 여자친구가 이 세상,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요? 이제 본인이 실수를 했고 조금 그 신뢰를 엄청난 노력으로 되찾아와야 되는 시기에 자꾸 그렇게 불안하게 만드는 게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상태입니다. 오늘, 오늘 이 사연과 함께 저의 간단한 생각도 한번 남겨보긴 했는데요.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 남자분 편을 들 수 있는 사람이 몇 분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단 한 명도 남자분 편 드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좀 많이 잘못한 부분입니다. 이분도 오죽했으면 이 구독자 없는 제 채널에 이렇게 메일을 보내가면서까지 고민을 토로했을까요? 지금 여자친구분 되게 불안해하실 것 같은데 혹시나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남자친구분께서 조금 반성을 하시고 신뢰를 다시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길 바랄게요. 혹시나 이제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얼마든지 남겨주셔도 좋고요. 그 남자분에게 충고를 한번 넣어주실 분들도 한번 댓글 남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 사연과 함께 제 생각을 한번 담아봤는데 이제 다양한 사연들 한번 다뤄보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청년피디였습니다.